오늘은 아, 장마 개새끼 왜 이렇게 짖냐. 아, 작년 봄에 손질해놓고 바빠가지고 한 번도 못 갔잖아요. 아, 거기 좀 가가지고 어우, 너무 멀어. 능이 따라갈 적에도 못 가보고 해서 오늘 벌이 들었으면 요걸로 보쌈을 해보고, 안 들었어도 아, 벌통을 가지고 올라래요. 아예 아, 날마다 해마다 이렇게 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 이렇게 위험하고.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다니다가 이게 나무가 썩어가지고 떨어지면 어, 굉장히 위험해. 근데 여기는 가까운, 아, 저거는 가까운 데 있는 건데, 와, 이게 모기, 털모기, 버섯, 뽕나무에 딱 붙었네. 어, 들었냐 안 들었냐? 아, 여기 명당 자른데도 안 드네. 여기 들었냐 안 들었냐? 어, 들은 것 같다. 들은 것 같아. 또 똥 보이지? 탈분. 아, 들었네. 아, 들었어. 들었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어우, 소리 난다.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난다. 이렇게 불어보면 알아. 꿀을 많이 했나 본데? 아, 이거 꿀을 안 뜬, 안 뜬 건데. 꿀을 안 뜬 건데, 꿀을 꽤 했나 봐. 저거는 가까운 데 있으니까 놔두고, 조금 먼 데 있는 거 부터 가볼게요. 틀어막고 가야 이따 내려다가, 아, 여기서 지고 가지. 응. 어우, 오동나무인데, 어, 기타 가다가 지고 가야 되겠구나. 기타 가다가, 아, 먼 데 거부터 가보고, 기타 내려다가 지고 갈게요. 그거는 그러면 그 먼 데 때로 출발.
여기가 쌀이버섯, 능이버섯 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곳인데, 그때 여기까지만 내려와서 능이버섯을 따가곤 그 벌통 있는 데는 안 가봤잖아요. 그래서 그 능이, 늦능이, 야, 늦능이, 늦능이, 늦능이 있나 보고, 어, 벌통도 좀 지고 오고, 어, 야, 이럴 때 어른 능이 만나면 대박이겠지? 야, 포인트 봐. 야, 포인트 봐. 저, 딱 저 포인트 봐요. 아주 기가 막히잖아, 아주. 이야, 이야. 아, 이런데 정말 아주 땡땡 어른 능이 하나 발견하면, 이야, 아유, 가을에도 어마무시하게 다녔는데도 못 따는데, 아, 이런 데서 그런 거 따겠어, 그지? <laughs> 이런 데서. 여기가, 어, 그 향은 이렇게 북향이고, 음, 아주 자연적인 여건은 아주, 야야야야야야야, 야, 짐승이 글로 다녔네. 야, 저기 있는데, 야, 저 뚜껑을 벌써 파헤쳐 놓은 거 보니까는, 아, 이 녀석들이 벌써 왔다 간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것들이, 어, 일월, 일월 말도 안 나오는구나. 일월 말부터 이월 말까지 많이 덤비거든요. 이것들이, 저 담비들이. 그 당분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야, 그래서 올해는 일찍 왔는데, 야, 벌써 저 뚜껑을 확 까놓은 거 보니까는, 야, 아이씨, 양반이 욕은 할 수 없고, 아이씨, 여봐요, 발자국 봐요, 여봐요. 여, 담비 길이네, 길. 담비 길이야, 길 아주. 어. 아, 씨. 아, 어. 아, 그래도 벌은 있네. 아, 그래도 벌은 돌아다녀. 어. 뚜껑을 훌렁 까놨는데도, 아, 벌은 돌아다녀, 저. 저, 저. 아, 어떡하지? 아, 어, 벌 다니는 거 봐. 야, 야, 뚜껑을 이렇게 까놨는데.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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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담비가 파먹어. 뚜껑은 닫아갖고 지금 가야 되겠는데? 아이, 알았어, 알았어. 뚜껑은 저 밑에 있네. 야, 아, 이거 침대, 침대 박는 것도 안 가지고 왔는데, 하, 저 뚜껑 갖고 올게요. 우선 뚜껑부터. 아, 아, 요렇게. 이렇게 이제 응급조치는 했고, 아, 뚜껑 해갖고 이렇게 응급조치는 했어요. 어, 뚜껑을 닫아두니까는 확실히 벌이 조금밖에 안 나오네. 이게 청계다리가 없어가지고, 아, 뚜껑 이렇게 좋은 거. 청계다리가 없어가지고 아주 조심해서 아주 잘 가야 되는데, 이게 고, 아주 완전 고난이도야, 고난이도. 어떻게 가야 될지 아주 사뿐사뿐 아주 그냥 사뿐사뿐 아주 가야 돼. 어, 카메라 놓을 데가 없구나. 어, 보쌈하는 장면을 좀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아, 카메라 놓을 데가 마땅치 않네. 아, 아. 보이나? 잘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에이씨, 보이던 몰, 보이던 말던 찍고 가야지 뭐. 아, 좀 쉽게 좀 먹을랬더니, 씨. 쉽게 먹을랬더니 안 되네. 자, 보쌈 해갖고 가져왔구나. 오빠가 보쌈하러 왔구나. 너무 커갖고 막 나오네. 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갖고 가지? 어. 한 개다리가 없어가지고 꿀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아, 이걸 여기다 넣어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눕혀 갖고 가야 되는데, 아, 방향이 어떻게 돼 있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아주 큰일 났습니다. 아주 난이도가 아주 엄청, 이거를 갖고 가긴 갖고 가야 되는데, 꿀을, 어, 아, 그리고 이 방향이 어떻게 돼 있는지, 벌집 방향이, 아, 이거 눕혀서 어떻게 갖고 가지? 이거 눕혀서 안 갖고 가면 이거, 음, 이거, 이거, 어, 아, 씨. 이 땅굴을 내고, 볼까? 땅굴을 내고, 아, 너무 난이도, 난이도가 너무 커. 이거 다시 빼야 될 것 같아. 다시 빼야 될 것 같아. 어, 다시 빼야지. 아, 저기서, 저기서 뚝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벌집을 어떻게 넣어 갖고 가야 되는데, 아, 그냥 조대로 지고 가야 되나? 아, 조대, 조대로, 조고대로 지고 가는 게 제일 낫겠구나. 벌집을 하여튼 여기다 넣어 갖고 갈게요. 어차피 벌집을 여기다 넣어서 갖고 와야지. 어, 봉다리를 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벌집을 여기다 넣어서, 여기다 싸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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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비 녀석들. 이런 거 여기다 넣어놔야지. 어. 그래, 얘네가 또 빨아간다고. 사람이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아, 저거대로 지고 가야 돼. 나 어떻게 지고 가야 되지? 벌집을. 어, 저거대로, 저거대로 잘 지고 가야 되겠구나. 어. 이렇게. 아. 아이씨.
아주 담비한테 얼마나 시달렸는지 아주 벌들이 나오지도 않잖아요. 겁먹어갖고 저렇게 열었는데도. 이렇게 옆으로 한 번도 안 재봤는데 될는지 모르겠.
어, 된 것 같아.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지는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야, 그래도 다행이야, 다행히. 어, 다행히 됐어요. 옆으로 지는 게. 아. 야, 근데 여기 내려갈 일이 까마득하네. 내려가는 거는 카메라 끄고 가겠습니다. 아, 너무 위험해. 여기서 수술을 해가지고 침대를 박아가지고 아, 보온도 좀 해주고. 아이씨, 이거 하늘비가 이거 벗기는 거 전문인데 이거 제대로 벗기질 못하네. 응? 하늘비가 이거 벗기는 거 전문인데 이 새끼들이 이동을 했더니 난리구나. 수술이 꽤 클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알았어, 너네 수술 시켜줄라는 거야. 담비가 다 파먹었잖아. 담비가 다 파먹었잖아. 너네 수술 시켜줄라는 거야. 이걸 넣어줘야 되는데, 야, 이걸 넣어줘, 넣어줄 수가 있을래는지 모르겠는데, 다 붕괴되어갖고.
아, 이렇게 다 뭉개져 갖고, 아, 이건 넣어주지도 못하겠다. 넣어주지도 못하겠어. 근데 조그만 가지고 월동을 할래나? 조그만 가지고 월동을 할래나?